이 은하의 조율.
잠깐 놀아줄까? 이것이 나의 결심! 찬양하라! 미래도 쓸어주겠어.
함께 아프지 않아. 야! 진법 언덕을 위해! 야! 왕의 길에서 승리를 얻으리! 야! 여기서 끝내겠다!
계약의 종결. 인 새롭게 탄생하리.
눈 깜빡이지 말고 잘 보라고. 나에게 하파소서! 날 똑바로 봐. <laughs> 운명을 보여주겠어.
내 내가 이긴다! 버텨야만 해. 승리의 노래를 불러라!
소멸. 나아질 거예요. 신체 손상. 인력. 굴복하지 않아.
화려하게, 우아하게. 지금이 만월의 순간. 기쁜 어복이? 아니, 노래한 거지. <laughs> 야, 인과의
정복할 왕의 길에서 승리를 얻으리! 이걸로 충분해!